그럼 이제 두 번째 의형제 사보입니다. 사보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없어요. 유튜브 이까지 볼 정도면 사보 다 알죠?
아니, 일부만 본 사람들은 사보라는 존재를 모른다.
그래, 일부만 본 사람도 사보를 알아요.
왜요?
사보 모를 리가 없잖아. 그리고 사보가 에이스의 짝퉁이다 이런 말까지 좀 도는 친구인데 급조캐다 이런 말이 있어요. FBJ 생각은 좀 어때요?
솔직히 급조 느낌이 있긴 해요.
그렇습니다. 사보와 루피가 이렇게 재회를 해요. 아까 말했다시피 루피 입장에서는 사보가 죽은 줄 알았어. 왜냐면 천룡인의 배를 앞질러가지고 폭격을 맞고 배가 가라앉았다.
그러면 누가 봐도, 그리고 다단의 따까리 중 한 명이 사보가 죽었다고 말을 해줘요.
그래가지고 사보는 죽었다 생각하고 의형제가 이제 에이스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드레스로자에서 이렇게 사보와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루피가 사보 살아있는 거냐 이러면서 안기는 장면.
이렇게 죽은 줄 알았던 사보가 사실 드래곤이 걷어가서 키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아버지가 자기 형제를 키워준 거지, 살려줘서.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보와 드레스로자에서 이렇게 만나서 울음 폭풍이 되었고 이글이글 열매가 상품으로 나왔어요, 콜로세움에서. 그래가지고 루피가 처음엔 자기가 먹으려고 했는데 자기가 열매를 가지려고 했는데 사보는 무능력자고 자기는 능력자니까 사보에게 양보를 합니다.
자기가 먹는 게 아니라, 처음엔 이글이글 열매 누구에게도 못 줘 하는데 사보가 나는 괜찮지 않으니까 루피가 바로 양보하고 탈출하죠, 여기서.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보가 지금은 이글이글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에이스의 의지를 이어받았다. 흰수염이 이럴만을 합니다. 정상결전에서 에이스의 의지는 계속해서 계승이 될 거다. 그걸 사보가 이었습니다.
결국 사보한테 갔네.
근데 사보는 또 뒤에 일족은 아니죠. 아니면 middle name이 공개된 거 아니야?
몽키디 사보,
그건 아닐 거고.
록스디 사보. <laughs>
<laughs> 그리고 어린 시절의 사보와의 추억을 한번 보면 루피, 에이스, 사보 이렇게 삼형제가 좀 돌아다녔고 블루잼 해적단과도 싸우고 거대 블루잼민이죠 제가.
블루잼? 얘도 블루인데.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뭐 거대 호랑이라든지 곰 이런 거랑도 싸웠습니다. 그리고 에이스와 루피가 티격대면 사보가 항상 루피의 편을 좀 들어줬다. 동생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좀 연을 쌓으니까 도원 결의를 하자고 하죠. 이렇게 될 거 어차피.
다단이 먹는 술을 훔쳐왔습니다.
여기서 그럼 누가 형이죠?
에이스 사보가 동맹이고, 동갑이고 루피가 그냥 동생.
아니, 뭔 소리야 이게. 형은 없습니까 그러면?
그나마 에이스지 않을까, 생일 따지면.
생일은 얘가 더 빠른가?
그럴 것 같아요, 뭔가 필이.
그럼 큰 형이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또 사보와 콜라보레이션을 하지 않을까요?
결의할 때 쿨피스 마셨답니다.
다단수를 훔쳤다고 나오긴 하는데
다단 쿨피스.
오케이, 콜라보레이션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렇습니다. 사보와 루피가 이렇게 합을 맞추는 걸 기대하는 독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스와 루피가 짧지만 강력한 임팩트를 보여줬거든. 그래가지고 루피와 사보면 또 얼마나 합이 잘 맞을까.
그렇죠. 또 이글이글 열매랑 합을 맞춘 루피인데 어차피 또 이었잖아, 사보가. 그렇기 때문에 사보와 좀 콤비가 맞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마 콤비를 이루게 되는 이유가 세계정부와의 전쟁이지 않을까. 이무와 아니면 2대1로 태그매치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카이누를 사보가 맞고 루피가 이무를 맞고.
그럴 수도 있고. 에이스를 그렇게 만든 놈들이 세계정부잖아.
해군본부죠. 어떻게 보면 세계정부죠 그게.
세계정부의 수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세계정부를 부수기 위해서 협동을 한다. 그럼 드래곤까지 그냥 섭외해가지고 다 같이 부수는 거야.
사보도 또 혁명군이라서 반드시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무한테 얻어맞았잖아 사보가.
죽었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센 공격을 맞았어.
아이 그건 하여튼 이무한테 사보가 이번에 맞았기 때문에 사보도 이를 갈고 있을 거야, 세계정부를 잡기 위해서.
오케이.
그럼 이제 루피의 엄마가 있을 거 아닙니까? 루피의 엄마가 과연 누굴지도 추측해보는 방송. 아직 얼굴도 안 나왔고 존재 자체가 나온 적이 없지만 그래도 엄마가 없는데 어떻게 태어나냐.
일단 있는 건 확정이니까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는 과연 누구일지. 이름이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물음표 물음표죠.
몰라요. 신캐.
드래곤이 이렇게 안고 있고, 이거 어떤 사람이 그린 건데 루피의 엄마가 이렇게 생겼을 거다. 일단 눈이 루피와 똑같죠. 드래곤과 루피가 눈이 다르거든. 그래서 눈을 아마 모기의 유전을 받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이 사람이 많이 떠돌더라고. 그래서 제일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없을 가능성이 높네요.
<laughs> 그 피부색이 루피와 조금 닮았습니다. 그래서 드래곤의 아내, 드래곤 아내도 혁명군일까요?
아니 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드래곤이 너무 위험하니까 자기는.
아니면 포트거스 디 루즈처럼 죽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철룡일 수도 있어요.
철룡이는 좀 심한데?
이때도 밀짚 모자가 있네.
그럼 마키노잖아요 얘는.
많이 좀 달라 근데.
오케이, 드래곤 표정 보니까 저런 게 아내라고 약간 이런 표정인데?
<laughs> 철룡인이라서 솔직히.
<laughs> 드래곤이 아니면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처음에는 순수한 청년이었는데 철룡인의 꼬드김에 넘어가서 결혼을 한 거야. 근데 알고 보니 얘가 바람을 핀 거지, 루피 엄마가. 그래갖고 이제 혁명군이 되었다. 철룡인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그럼 루피 아니면 드래곤 너무 찌라는 컨셉으로 바뀌어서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반인이라는 얘기가 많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직업 있는 애가 아니고 일반적인 인물, 포트거스티 루즈처럼 그냥 일반인일 거다. 루피의 엄마는 평범하고 아빠랑 할배 유전자가 너무 세서 루피가 센 거다.
그거를 타고 타고 받은 거다 그냥. 근데 솔직히 루피 엄마도 뭐 있을 법 하긴 해요.
특수 능력이 아니면 내 생각에 견문색 패기 중에 그걸 것 같아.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능력.
아, 뭔가 패기 쪽에서 좀 뛰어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아니면 포트거스티 루즈처럼 그냥 일반인일 가능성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인일지 아닐지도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이무라는 설들도 있습니다.
오!
구글에다가 원피스 루피 맘 치면 이무, 그리고 또 한 명의 여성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일단 첫 번째 인물인 이무입니다.
나중에 봅시다. 자, 이무의 실루엣이 이렇게 공개됐을 때, 여자 아닌가 이런 말이 많이 돌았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어딜 봐서 여자지? 드레스 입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가?
빗자루 뒤집어 놓은 것 같아요.
<laughs> 허의 옥좌로 올라가는 이무인데 또 이무가 루피의 최종 보스 후보 거의 영순위잖아. 1순위도 아니고.
100%죠 그냥.
그런데 알고 보니 내가 네 엄마다 <laughs> 이러면서
<laughs> 화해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그냥.
약간 스타워즈의 그거 같네요. 내가 네 애비다 이러면서 최종 보스가 알고 보니 아빠였다. 여기는 최종 보스가 알고 보니 엄마였다.
그럼 드래곤은 왜 이걸 부수려고 합니까?
이래가지고 자기 아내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아내의 몸을 뺏은 거 아니야? 영원 영원 능력자라서.
몰라요. 일단은 그럴 가능성은 적긴 한데,
그래가지고 과연 이무가 루피의 엄마일지 아닐지도 굉장히 궁금한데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않나?
솔직히 말이 안 되고 이무랑은 그냥 싸울 것 같고, 이무가 여잔지 남잔지도 몰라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인물은 더 말이 안 돼요. 크로커다일.
이게 왜 나옵니까?
크로커다일이 일단 여성설이 있는 인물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크로커다일이 임펠다운에서 이완코브에게 약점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 이완코브가 성별을 바꾼 능력이 있잖아.
그래가지고 만약에 크로커다일이 여자였고 혹시 <laughs> 루피의, 그러면 알라바스타에서는 엄마와 아들의 대결이었습니까?
일부러 안 죽인 거지. 루피를 성장시키려고.
오, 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죽지 않을 만큼만 패버렸다.
<laughs> 현실성 있는 소리라네요.
그래가지고 크로커다일 여자설도 솔직히 보면 가능성이 낮은데 엄마설은 진짜
그래서 구글에서 좀 찾은 사진이 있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드래곤의 아내였고 루피를 낳았다.
그게 약점인 거다, 크로커다일에.
그럼 진짜 엄청난 약점인데 이거는 드래곤의 약점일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
그렇죠.
그러면 도플라밍고가 손잡자 이랬는데 양아버지가 될 뻔했다 루피의.
그건 너무 족보가 꼬이네요 또.
<laughs> 지금 크로스 길드니까 버기가 그럼 삼촌인가? <laughs> 미호크가 고모, 이모부 막 아니 뭐야 모르겠어.
어쨌든 가능성이 제일 낮은 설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laughs>
<laughs> 사실상 가능성 0%죠.
1%죠.
샹크스 흑막설보다 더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그럼 마키노라는 설도 있습니다. 근데 마키노가 이번에 임신을 했다고 나왔잖아. 그럼 루피의 동생이 태어나나?
드래곤이 또?
뭐 아빠는 샹크스고 또 개족본데 이거는.
그런 건 일단 마키노가 이스트블루 옛날 1화부터 루피를 돌봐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좀 가능성이 낮아서 할 말이 딱히 없긴 한데,
그리고 루피가 다단에게 맡겨졌잖아. 그때 다른 애들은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데 마키노만 또 유일하게 찾아와서,
그리고 또 마키노의 머리색이 초록색인 게 설마 드래곤을 그리워해가지고 초록색으로 염색을 했나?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너무 억지로 갖다 붙이지 말고 어쨌든 초록색은 맞네요.
<laughs>
그리고 에이스와 루피를 또 가르쳐줍니다. 여기서 예의와 이런 중요한 것들을.
그렇습니다. 사회생활을 어떻게 보면 배울 기회가 없었어요. 다단도 사회생활 못하는 산적이고 거프는 패기만 하니까 이렇게 마키노가 조금은 알려줬습니다.
근데 그거랑은 엄마랑 관련이 좀 작죠?
보통 엄마들이 가르쳐줘요. 그래서 약간 예의 없는 사람들을 보면 이러잖아. 이 새끼 가정교육도 못 받았나? 니 집에서도 그러나? 이러는데 루피가 집에서는 안 그런다 이러면서 마키노에게 예절교육을 받았다.
엄마 막 갖다 붙인 느낌 있지만 일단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여기서 공통점이 머리가 좀 평평한 게 머릿결을 좀 이어받았나 루피가?
그리고 눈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네요. 설마? 넘어갑시다. 자, 그럼 루피의 엄마가 존재를 한다면 살아있는 인물일까? 아니면 고인일까? 왜냐면 루피의 엄마 언급을 안 하는 게 굳이 죽은 사람 얘기를 할 필요 없잖아. 거프랑 드래곤 뭐 이런 애들이.
그리고 에이스의 엄마 포트거스 디루즈도 바로 죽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과연 엄마가 살아있을지도, 루피가 엄마가 있을까? 과연 궁금합니다.
이렇게 원피스가 지금 한 20년, 30년을 연재했는데 루피 엄마에 대한 얘기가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엄청난 떡밥인데 솔직히 말하면 별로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있으면 있는 거고 이러고 있지만 은근 궁금해요.
드래곤의 정체는 바로 나왔는데 루피 엄마는 아직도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된다.